안녕하세요. 건물 관리, 매매, 임대, 건물의 모든 걸 도와드리는 good 파트너 올인원 부동산입니다. 연락 주시기 전에 항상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올인원 부동산과 함께하는 굿파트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요, 와, 정말 보기만 해도 와 소리가 절로 나오는 상가 빌딩 앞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삼면이 코너로 되어 있는 그런 상가 빌딩입니다. 지금 위치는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카메라로 다 담기가 힘들 정도의 엄청난 사이즈입니다. 대지 평수만 무려 사백 평이 넘는 그런 상가 빌딩인데요. 저희 뒤쪽으로 보시면은 대단지 아파트가 쭉 있습니다. 그 아파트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한 상가 빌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파트 상권의 인프라를 책임지는 그런 상가 빌딩입니다. 지금 이곳은요, 구분 등기 되어 있지 않고 구분 상가 아니고요, 통상가 건물 매매입니다. 저희 건물 뒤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뒤쪽에 아파트뿐만 아니라 앞쪽으로도 다가구 건물 밀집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먹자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건물이 정말 위치도 너무 좋고 정말 코너에 있어서 코너도 그냥 코너 아니고 삼면으로 코너입니다. 디귿자로 둘러져 있는 가시성이 정말 좋은 코너 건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곳은요, 앞쪽에 큰 대로를 따라 가시면은 바로 백석 산단이 이루어져 있는 동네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산업단지 사시는 분들이 이쪽 다가구 밀집 지역에 많이 거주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쪽 상권을 많이 이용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수요가 탄탄한 그런 동네다. 그래서 정말 장사가 잘 되는 그런 상가 빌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대지 면적은 무려 사백삼십 평이고요. 연면적 칠백일 평, 지상 삼 층으로 이루어진 상가 빌딩입니다. 저희 주차장은 건물 뒤쪽으로 가시면 주차 열일곱 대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일 층에 다섯 개 호실, 이 층에 네 개 호실, 삼 층에 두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저희는 앞쪽 정문으로 한번 가면서 둘러볼게요. 여기는요, 아파트 입주민들이 사용하는 대형 마트, 그리고 뭐 피트니스 센터, 미용실, 뭐 각종 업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상가가 굉장히 커서요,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장사도 너무 잘 되고 있다고 하시고요. 앞쪽에 정문으로 걸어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한참을 걸어왔는데도 아직 건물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너로 돌면 바로 입구가 보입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네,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 기준 정말 아침 일찍인데 출근 시간 전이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상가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동인구 너무 많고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엘리베이터 보이고요. 엘리베이터는 티케이 엘리베이터에서 만든 티케이 오십 지 십일 인승 엘리베이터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고 꼭대기층 삼 층 올라가서 삼 층부터 내려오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네, 삼 층은 지금 피트니스 센터로 운영 중이고요. 아침부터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네요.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지금 디귿자 형태로 사무실들이 이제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옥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위치한 상가 빌딩 보여드렸고요. 주변으로 보시면 대단지 아파트의 다가구 건물 밀집 지역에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는 그런 두정동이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백석 산단에서까지 굉장히 가까워서 산업단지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쪽의 인프라를 많이 이용하시러 오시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요가 풍부한 그런 지역입니다. 배후 수요 탄탄하게 갖춰져 있고요. 정말 장사가 잘 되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이 건물은 면적이 굉장히 커서 디귿자로 상가가 쭉 이어져 있어요. 내방 해보시면은 정말 와, 웅장함을 실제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이 건물 마음에 드신다면 저한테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최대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협의 잘 도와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가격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입니다. 가격은 현재 보이는 대로이며 융자금, 보증금, 월 수익률은 달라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이 매물의 자세한 위치나 수익률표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쪽에 굿파트너 부동산 저한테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